링크드카의 레오입니다. 리스차 사고 팔 땐 링크드카 좀 이용해 주시고요. 고정 댓글란에 저희 카카오톡 주소가 있습니다. 궁금한 거는 언제든 물어보, 물어봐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량 협찬, 협찬을 아무도 안 해주기 때문에 렌터카를 빌렸는데, 어, 리스 차량이나 장기 렌터카 파시는 분들 저희 차량 협조를 해주시면은 어, 저희가 소정의 선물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차량이 좀 파, 빨리 판매되지 않을까, 차량 협찬을 통해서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량 협찬을 통해서 판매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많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케이 팔 안에 지금 타고 있고요. 이 차는 노블레스 트림입니다. 그러니까 케이 팔 중에서는 가장 많이 팔린다는 모델, 어, 트림이고요. 어, 노블레스 라이트가 더 싼 게 있긴 한데 노블레스 라이트는 아니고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차는 노블레스 트림입니다. 케이 팔이 이제 뭐 시그니처 트림도 있고 여러 가지 트림이 있지만 이 모델이 제일 많이 팔렸더라고요. 요 다음 편에 이제 주행 시승기가 올라갈 거고요. 요 오늘은 실내에 대한 이야기, 실내에 대한 이야기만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드카가 처음 시작하게 된 배경, 시트죠. 시트. 시트 때문에 링크드카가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이 시트가 좀 너무 불편한 차량들이 많아서. 자, 케이 팔 같은 경우에는 일단 노블레스 트림부터는 가죽 시트입니다. 짜되는 데는 가죽 시트고, 그 다음에 옆쪽에는 이제 합성, 합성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천연 가죽인 것 같아요. 재질은 음, 좀 딱딱한 재질이고요. 그 다음에 열선 되고 통풍 되고요. 시트 포지션은 약간 높은 듯한데, 음, 뭐 차량 컨셉을 생각을 했을 때 뭐 아주 나쁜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전방 시야는 차량이 약간 쿠페형 디자인으로 지금 이 A필러가 굉장히, 보시면 A필러가 굉장히 이제 이렇게 낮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차량 디자인상 천정이 좀 낮고 그러다 보니까 전방 시야는 이제 좋지 않은 편입니다. 완전 세단에 비해서 좀 아쉽죠. 시트가 조금 아래로 더 내려가든가 하면은 좀 더 전방 시야가 좋지 않을까, 저같이 키가 큰 사람들은 그런 아쉬움이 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굉장히 불편하다 요거까지는 또 아니에요. 좀 납득이 갈 만한 정도의 수준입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는 약간 여기가 좀 가린다라는 느낌이 있었지만 또 그렇게 불편하진 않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시트는, 어, 착좌감은 나쁘지 않아요. 착좌감 나쁘지 않고, 뭐 세단 치고는 이 좌우도 요 부분도 그나마 세단 치고는 잘 받쳐주는 편이고, 헤드레스트도 굉장히 편한, 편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앉으면 운전을 하는데 뭐 약간 그 장거리 운전을 할 때도 그렇게 큰 피로감을 느끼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트는 뭐 아주 우수한 편은 아니지만 이 차량의 가격 삼천오백 어, 삼천육백만 원, 삼천칠백만 원 정도 되는데 이 차량의 가격을 생각을 했을 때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는 않다. 그 다음에 차량 컨셉을 생각을 해서 뭐 좀 이렇게 사 인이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 비즈니스나 패밀리 세단으로 이용을 했을 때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트는 뭐 그렇게 큰 불만이 들지는 않아요. 자, 가볍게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왜냐면 시동을 걸어야지 이제 계기판이라든가 이런 걸 볼 수 있으니까. 네, 요렇게 웰컴이 들어와 있고요. 어, 도로 결빙이 주의하십시오. 지금 온도가 영하 일 도 정도 되니까 이렇게 결빙이 주의하라고 친절하게 알려주네요. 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은 이 소재에 대한 부분, 소재에 대한 부분을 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점 보면은, 어, 항상 이게 현대기아가 잘하는 부분인데 이런, 이런 스위치 레버들이, 어, 굉장히 조금 뭐 촉, 그 감촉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전좌석 다 원터치 윈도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좌석 다 원터치 내려가고 올라가고가 원터치로 됩니다. 어, 이건 센서를 다 달았다는 얘기죠. 네, 네 방향 자, 다 센서를 넣었다는 얘기죠. 참 반가운 일이에요. 그리고 지금 도어 트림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도어 트림 이렇게 보여드릴까? 어, 지금 보여, 도어 트림 쪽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요즘 재질이 그러니까 합성 가죽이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가죽으로 마무리가 돼 있어요. 손 닿는 부분이랑 요 손 닿는 부분과 이 옆쪽은 다 이렇게, 어, 합성 가죽이지만 가죽, 가죽으로 마무리가 돼 있어서 상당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위쪽은 우레탄에 이제 이런 스티치 모양, 모형이 들어간 거죠. 스티치 모형이 들어갔는데 요건 좀 아쉽네요. 차라리 넣지 말든가, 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넣지 말든가, 어, 넣을 거면은 진짜로 가죽 감싸기로 감싸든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요 스티치는요 이렇게 대시보드까지 연결이 돼요. 어, 조금 웃기죠. 요거 어, 가짜 스티치 여기 대시보드까지 연결이 돼서 이렇게 이쪽도 연결이 됩니다. 가짜 스티치죠. 좀 아쉬워요, 가짜 스티치. 근데 뭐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우레탄을 쓰는 거는 사실 이 납득이 갈 만한 건데 굳이 여기다 스티치까지 넣을 필요가 있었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도어 쪽에 상당히 좀 멋을 냈죠. 이렇게 실버로 스피커, 미드, 미드 스피커죠. 미드 스피커에 멋을 냈어요. 어, 실버로. 지금 일반 오디오거든요. 일반 오디오인데도 이렇게 실버로 이렇게 처리가 된 부분, 좀 멋을 낸 부분. 하단에 이제 베이스는 그냥 플라스틱으로 처리되어 있고요. 자, 스티어링 휠 보여드릴게요. 스티어링 휠은 가죽으로 잘 감싸져 있고 사이즈도 적당하고요. 그 다음에 이 그립감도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그래서 품질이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뭐 모양은 어, 글쎄요, 저는 마음에 들지는 않는데 뭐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거는 개인 취향이니까. 센터에 보시면 이렇게 변속 레버, 변속 레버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고 드라이브 모드 있고요.
오토 홀드, 뭐 카메라 그런 게 있고요. 이렇게 슬라이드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 열면은 여기다가 핸드폰 충전, 무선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충전 단자가 또 별도로 하나 있고 유에스비 있고요. 글쎄 핸드폰을 놓고 이걸 닫을 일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닫아 놓으면 상당히 좀 실버톤으로 해갖고 여기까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어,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하이 글로시를 썼네요. 하이 글로시 이 부분에는 지문이 많이 묻는 재질인데 이건 하이 글로시 말고는 차라리 좀 이렇게 무광 재질을 썼으면 어땠을까, 뭐 그렇게 아쉬움은 있지만 역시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 엘이디 방식의 어, 화장대 거울이 있네요. 이게 지금 현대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스위치가 별도로 달려 있는 스타일인데 얘는 그러지는 않았네요. 그렇게 싸구려, 싸구려는 아니었네요. 이렇게 열면은 불이 켜지고 닫으면 불이 꺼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화장 거울. 이거 되게 중요하죠? 여자들한테 되게 중요합니다. 조수석에, 특히 조수석에 굉장히 중요한 옵션입니다. 이거 대시보드 쪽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이렇게 되어 있죠. 요즘 이제 트렌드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많은 차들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좋다 나쁘다 글쎄요, 말하기가 좀 그런 것 같아요. 뭐 아무래도 이게 좀 요즘 트렌드죠. 이렇게 하는 게 계기판부터 이렇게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까지 이렇게 연결해서 만드는 게 뭐 보기도 편하고 쓰기도 편하고 여러 가지로 지금 이게 대세인 디자인입니다. 요즘 밑으로 공조장치가 있는데 공조장치도 굉장히 디테일해요. 오토에서 auto high, auto medium 삼 단계로 조정이 되고요. 오토도 각각의 온도, 온도 레버는 다이얼식으로 이렇게 생겨서 직관적으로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굉장히 괜찮거든요, 제가 봤을 때. 왜냐면 저는 사실은 이 외관을 보고 케이 에잇이 외관을 봤을 때 저는 제 개인적인 취향은 아니에요. 너무 쓸데없이 낮게, 낮게 쿠페형으로 만들어 놨고, 그 다음에 앞 모양 뒷 모양도 저는 되게 제 취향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실내는, 실내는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쓰기도 편하고 디자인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소재도 괜찮고, 이거 지금 리얼 우드는 아닌 것 같은데 뭐 진짜 우드, 우드 같은 느낌이 나요. 플라스틱이지만. 그래서 소재도 괜찮고 나무랄 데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누가 어떤 사람이 앉아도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아주 기본적인 구조를 잘 살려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이 실내, 실내 공간에 대해서. 노블레스 트림부터 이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케이 에잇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다 노블레스 트림 이상은 선택하지 않을까. 케이 에잇은 삼천칠백만 원 정도 선부터 시작을 한다, 실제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뭔가 이렇게 이상한 멋을 내서 아, 눈에 거슬리는 뭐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심플해요. 그래서 요거는 실내 인테리어는 그렇게 호불호가 갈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그렇다고 실내 인테리어가 되게 멋있습니다, 이건 아닌데, 그냥 단정하고 누가 봐도 그냥 납득이 갈 만한, 그 다음에 누가 써도 쓰기 불편하지 않은 그런 실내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엘시디 계기판, 이건 뭐 다 아시니까. 이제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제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이 뭐 크게 변하지는 않아요. 에코, 노말, 에코, 노말, 스포츠 이렇게 했는데 계기판이 뭐 변하진 않네요. 이게 따로 옵션을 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요게 이제 핵심이죠. 이렇게 안드로이드 폰처럼 싹 열어주면은 이렇게 메뉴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내비게이션, 그다음에 폰 프로젝션에서 아, 어, 유선으로 아이, 아이폰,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을 합니다. 유선으로. 무선은 안 되지만 좀 아쉽죠. 무선이면 좋은데. 지니뮤직, 멜론 이런 것도 지원을 하네요. 국내 사양에 맞는 이런 편의사양들이 들어가 있는 거, 어, 이런 건 나쁘지 않아요. 특히 이제 칭찬하고 싶은 게 내비게이션이거든요. 내비게이션 진짜 잘 만들어 놨더라고요. 내비게이션인데 내비게이션이 진짜 좋아요. 어, 화면도 크고 그 다음에 굉장히 자세하게 경로가 나와서 음, 운전할 때 굉장히 편리합니다. 뭐 티맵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전 이 현대기아 차가 이 내비게이션만큼은 정말 우리나라 현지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해외의 어떤 차들도 따라오질 못하는 것 같아요. 음악을 한번 들어볼게요. 음악을. 근데 이게 신기하게 그 볼륨 다이얼이 없더라고요. 이게, 이거 다 지금 온도 버튼, 온도 다이얼이거든요. 신기하게 그, 그 다이얼이 없어요. 제가 못 찾는 건지 버튼이 없는 건지 모르겠어요. 요게 핸들에 있는 걸 이제 이용해야 되는데, 뭐 마이크상으로 전달돼서 스피커 음질이 뭐 이렇게 들리진 않으실 것 같은데, 이게 기본 사양의 오디오인데 이제 보시면은 나름 그래도 베이스, 미드, 트위터 해갖고 어, 삼, 쓰리웨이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음질이 뭐 되게 좋다까지는 아닌데, 굳이 뭐 이 정도 사양에서 이 정도 가격대와 이 정도 차, 차량에서 더 좋은 스피커를 다는 건 좀 사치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사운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기가 막히게 막 음색이 좋고 뭐 이런 건 아니에요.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이 정도면 뭐 들어줄 만하다. 어, 나름 쓰리웨이를 갖췄고 쓰리웨이 스피커를 갖췄고 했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도 뭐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보여드렸고요. 어, 이런, 이런, 이런 친절한 기능이 있네요. 어, 기본 사양으로 들어가 있는, 해외 차들은 이런 잘 없는 옵션인데 별거 아니죠. 스위치 하나만 달아주면 되는데, 어, 이런 디테일한 거 신경을 썼네요.
그리고 이제 뒷자리는 제가 따로 리뷰는 하지 않을게요. 어, 뒷자리는 굉장히 넓습니다. <laughs> 넓고 천정은 낮고요. 어, 굉장히 넓고 천정은 낮고, 그 다음에 이렇게 햇빛 가리개가 보이시죠? 고리가 햇빛 가리개가 들어가 있어요. 특이하게. 그래서 뒷자리도 충분히 사람이 편안하게 타고 주행을 할 수 있는, 네 명 또는 다섯 명이 충분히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패밀리 세단, 비즈니스 세단이다. 저는 이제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제 계속해서 주행 리뷰를 또 해드려야죠. 어, 어떤가. 그래서 다음 편에서 주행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